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픈도어 실적이 나와가지고 오픈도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revenue는 그 시장 예측치인 2 billion보다 잘 나온 2.27 billion이 나왔고요. 그 EPS도 시장 예측치인 마이너스 17, 16센트보다 잘 나온 마이너스 9센트로 나왔습니다. 그 4분기 그 guidance도 보면은 3.1에서 3.2 billion으로 revenue를 책정을 했는데요. 4분기에 시장 예측치인 2.84 billion보다 잘 나왔습니다. 오픈도어의 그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그 실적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revenue는 작년이 아닌 저번 분기보다 91%가 늘었고 집 팔린 것도 72%가 작년이 아니고 저번 분기요. 저번 분기보다 72%가 늘었다. 그래서 엄청난 성장률을 보여주는 걸 볼 수 있죠. Gross profit도 202 million. 그런데 뭐 저번 분기에는 159 million. 그리고 이 마진, 이 회사는 마진 좀 봐야 돼요. 예. 마진이 8.9%, 저번 분기에는 13.4%, 마진이 한 4%, 3%, 3.5% 정도 줄었나요? 그리고 net income은 마이너스 57 million. 자, 저번 분기에는 마이너스 144 million보다 해가지고 예, 저번 분기보다 약간 좋아졌고 여전히 마이너스죠. 그런데 그리고 adjusted net income이 마이너스 17 million. 예, 근데 예, 저번 분기에는 이게 플러스 2 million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번에 플러스 2 million에서 이번에는 다시 적자로 돌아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회사는 contribution profit을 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Contribution profit이 이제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170 million인데 아, 그게 저번 분기에는 128 million으로 예, 그렇게 좀 늘어났어요. 근데 이제 마진이 저번 분기에 10.8 million에서 contribution margin이 7.5 million으로 마진이 많이 줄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회사는 EBITDA로 보는 게 옳진 않지만 예, 그 EBITDA로 말씀드리면은 뭐 35 million 했고 저번 분기에는 26 million 했다. 뭐 그래서 이번 분기에 EBITDA 마진은 1.5%, 저번 분기에 2.2%. 그래서 되게 타이트한 마진을 갖고 있는 거를 우리가 좀 느낄 수가 있어요. 그 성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여기 나와 있는 게 저번 분기예요. 저번 연도가 아니라 저번 연도에 8,500개에서 요번 연도에 아 요번 저번 분기에 8,500개의 집을 샀는데 요번 분기에는 15,000개의 집을 샀다. 팔기 위한 집이죠. 예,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그리고 집 파는 거, 예, 집 파는 거는 저번 분기에 3,500개의 집을 팔았는데 이번 분기에는 6,000개의 집을 팔았다. 뭐 revenue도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 1.2에서 2.2로, 2.3으로. 예. 제가 이 회사는 뭐 다른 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 financial을 보면서 약간 설명을 해드리는 게 워낙 뭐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거니까 뭐 예. Financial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작년이랑 비교를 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 작년에는 비즈니스를 되게 작게 하고 있어가지고 예, 이번 연도가 보면은 revenue가 2.2, 2.3 billion인데 그 revenue를 만들기 위한 cost가 2 billion이 들어서 실제로 그 gross profit은 203, 202 million 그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뭐 이 정도 되죠. 10%좀 안 되게. 예. 그리고 sales and marketing 돈 들어가고 뭐 G&A 돈 들어가고 development에 예, 되게 그 다른 technology company에 비해서는 예, technology and development에 들은 쏘는 돈이 약간 작은 편이고요. 예, 그래서 operating cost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 회사는 돈을 56, 57 million의 net loss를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분기에 57 million의 돈을 잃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갖고 있는 real estate inventory는 6.2 billion을 갖고 있고 6.3 billion을 갖고 있고 예. Current portion loan 이거 대비 그 빚이 예, 4 billion, 4 billion 갖고 있고 그리고 또 다른 빚 이거는 asset backed debt이니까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용도로 쓰인 거라고 보면 돼. 그게 5.24 그러니까 4.4 예, 그 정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예, convertible senior loan도 있으니까 뭐 하여튼 그래서 total liability가 6.6 그리고 total asset은 8.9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회사는 cash flow를 볼 필요가 없죠. 사고 파는 액수가 워낙 크니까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이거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contribution margin이 좀 중요한데 미리 번에서도 얘기했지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집을 사고 그 집을 팔기 위해서 directly 들어가는 cost하고 예, 그 holding cost하고 그런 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마진이 실질적인 이제 마진이 되는 거겠죠. 그 operating에 대한 그러니까 gross margin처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겠죠. 여기에 대한 이 마진이 보시면은 요번 분기에는 7.5%의 마진을 남겼고 저번 분기에는 10.8%, 그 이전 분기에는 10.2%, 그 이전 분기에는 12.6%, 작년 9월 달에는 작년 3분기에는 5.9%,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전에는 4. 몇 퍼센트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마진이 이게 contribution margin이 이렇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Contribution margin after interest. 그러니까 이 회사는 뭐 집을 사가지고 뭐 융자를 얻어서 집을 사가지고 그 융자에 대한 interest 그러니까 이자를 계속 내야 되니까 그것까지 포함을 하면은 이제 7%가 되는 거죠. 이번 분기에.
그러면은 EBITDA를 한번 볼게요. EBITDA로 계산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우선 그 net loss가 57 million 나왔고 그 compensation add back하고 보면은 그 adjusted net income이 net loss가 난 거죠. Loss가 17 million이 났어요. 예, 17 million이 났는데 여기 뭐 depreciation을 더하면은 이제 한 10 million 좀 안 되게 9 million 정도 이제 손해가 난 거죠. 예, 정확하게 보면 9 million 정도 손해가 난 건데 거기다가 뭐 여기는 interest까지 이제 EBITDA로 계산을 하자면은 interest도 add back을 해야 되니까 interest도 더했는데 여기 나오는 interest는 그 비용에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interest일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계산할 때 그냥 net loss에다가 그 depreciation amortization만 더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회사는 마이너스 9 million 정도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를 EBITDA로 adjust EBITDA로 계산을 하면 EBITDA margin은 1.5%다. 뭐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그 빠르게 성장을 하기 위해서인지 몰라도 예, 마진은 되게 작아서 아직까지는 profit을 못 내고 있는 회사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작년에 그 이때까지는 집값이 1년에 뭐 18% 19%씩 올랐는데 이제 다음에는 집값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그것도 한번 신경 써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